안녕하세요. 라비앙 성형외과 원장 김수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유행하는 레이저 리프팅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종류의 레이저 리프팅 중에서도 울쎄라와 써마지, 올리지오 리프팅에 관하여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가장 큰 차이는 원리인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울쎄라 리프팅은 초음파 에너지를 사용하고 써마지와 올리지오 리프팅은 고주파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초음파 에너지를 사용하는 울쎄라 리프팅은 심부 조직에 높은 열을 가하여 자연적인 재생 반응을 유발하고 새로운 콜라겐이 형성될 수 있는 자극을 만들어냅니다. 고주파 에너지를 사용하는 써마지와 올리지오 리프팅은 진피층으로 에너지를 침투시켜 피부 속 콜라겐 섬유의 변형과 수축을 일으켜 콜라겐 재생을 유도하는데요. 이 경우 피부 자극과 화상 위험을 줄이기 위해 표피를 보호할 수 있는 쿨링 시스템이 함께 가동됩니다. 눈 주변이나 입가의 잔주름이 고민이신 경우 써마지나 올리지오 같은 고주파 레이저를 추천드리며, 피부 탄력이나 피부 결이 고민인 경우에는 울쎄라나 슈링크 등의 초음파 레이저를 추천합니다. 강한 리프팅 효과를 원하시는 경우 써마지나 울쎄라가 좀 더 고강도 기기이기 때문에 효과나 유지기간이 좋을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특히 울쎄라 리프팅은 피부에서 가장 깊은 근막층까지 도달하기 때문에 이중턱과 볼살을 당기고 올리는 것에 매우 효과가 좋은 고감도 리프팅 시술입니다. 네, 가능합니다. 보통 초음파 기기와 고주파 기기를 섞어서 시술하는데요. 울쎄라와 써마지를 합쳐서도 많이들 받으시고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올리지오와 슈링크를 함께 시술하기도 합니다. 한 가지 시술로만 진행하는 것보다 두 가지를 복합적으로 시술하는 것이 초음파 리프팅 효과와 고주파 리프팅의 효과를 한 번에 볼 수 있어 결과를 더 뚜렷하고 확실하게 체감할 수 있습니다. 어, 유지기간이 긴 것부터 말씀드리면 써마지는 보통 시술 간격이 일 년 정도이며 이 개월 후부터 서서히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유지기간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입니다. 울쎄라는 시술 간격을 육 개월 정도로 잡고 유지기간은 개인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까지 볼 수 있습니다. 올리지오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간격으로 시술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효과는 이, 삼 주 정도에 나타나기 시작하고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효과가 유지됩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레이저 리프팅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병원으로 문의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비앙 성형외과 김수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